안녕하세요. 저 아직도 이거 먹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이 액체 괴물 가지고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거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음, 반죽도 해보고 잘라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볼 건데 일단 잘라보기부터 할게요. 진짜 제가 지금 할 일이 없어서 너무 영상 찍을 만한 게 너무 없어서 진짜 만들 재료도 없고 거지. 헐, 완전 투명해. 음. 아이고, 아니, 화면상에서는 많이 안 보이는데 오, 진짜 투명하다. 그러니까 약간 핑크색으로 보여요. 핑크. 쩝쩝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. 이렇게 완전 투명하죠? 이게 제가 좋아하는 색상, 음, 이 보라색은 아니지만 되게 이게 일단 조, 이쁜 색깔이에요. 좋아하는 색깔은 아닌데 그래서 이게 투명하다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전 투명하죠? 이렇게 완전 투명하니까 되게 이쁘고, 그러니까 한 번쯤 사보세요. 아니, 사도 이게 가지고 놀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짜잔! 이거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를 마구마구 잘라보도록 할게요.
오, 손 자를 뻔했어. 이렇게 마구마구 잘라도 되게 이쁘게 잘린다는 점. 제가 낫또를 되게 좋아하는데 갑자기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음, 제가 얼마 전에 사 먹었는데 여섯 개 집에서 사서 거의 하루에 한 두 개? 한 개? 어쩔 땐 세 번 먹은 적도 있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. 그래서 제가 또 사면 설 지나고 사면은 낫또 먹방 올릴 예정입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이걸로 실험 한번 해, 아, 실험? 가지고 놀기였고요. 되게 좋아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!